여기는 비비정 농가 레스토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비정 농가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저는 불고기 주물럭을 시켰어요. 여기 물 심상치 않아요. 무말랭이, 옥수수, 결명자, 볶은 겉보리 같이 한 물이에요. 반찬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직접 할머니 분들이 재료를 만드신대요. 우와, 죽도 있어요. 저 깨죽 진짜 좋아하는데. 약간 죽이 짭조름해요. 짭조름. 맵다. 전 매워요. 제가 맵찔인데 맵지만 매콤하고 맛있어요. 할머니의 손맛이라 달라. 그냥. 배추도 진짜 신선하다. 고사리 진짜 맛있어. 맛있는 나물들이에요. 헉, 너무 맛있다. 고기도 맛있는데 반찬도 맛있어. 고기가 없어도 반찬만으로 밥을 먹을 수 있어. 여기 반찬은 진짜 버릴 게 없다. 진짜 맛있다. 고기도 맛있는데 반찬이 진짜 맛있어. 배가 너무 부르다.
찐 맛집.
여기는
아니라고요. 여기는 옐로우팜이에요. 왜 옐로우팜일까요? 간판이 옐로우기 때문이죠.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사람 너무 많으니까 조용히 들어갈게요.
조용히 조용히 들어갑시다. 조용히 조용히. 와, 너무 예쁘다. 플레이팅.
장난 아니, 장난 아니지.
우와, 오, 진짜. 아니, 스티커도 줘요.
스티커 아니야. 그냥 플레이팅이에요.
왜 주는 거지? 이거 종이 낭비 아니야?
조용히 하세요.
아, 살살 녹아. 망고가 완전 신선해.
오오오오. 오, 오.
어우, 다 튀어나와. 상큼해. 신선한 파인애플이에요. 다 과일들이 너무 신선하고 맛있네. 먹기가 좀 힘들긴 한데. 스테비아 토마토?
그냥 토마토 아니고 스테비아 토마토라고 주셨는데 카메라를 다시 켤 수밖에 없었어요.
와, 진짜 달다.
너무 달아가지고.
겉이 달아.
우와. 여기 앉아있으면 이런 사은품도 주시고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진짜 좋네요. 아니, 씹을수록 단맛이 나와.